안녕하세요. 중남미파트너 부루스 채널입니다. 이쪽도 라틴아메리카 애들도 보면은 인터넷을 아주 활용을 잘하고 많이들 잘 쓰고들 있어요. 이번에 이제 이 코로나 사태로 이제 앞으로 뭐 얼마나 더 갈지 이 중남미 쪽도 아직도 지금 몇 개 나라들은 브라질이나 에콰도르 같은 데는 심각한 수준으로 확진자도 늘어나고 그러는데, 아무튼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들 그렇게 점들을 치는 것 같은데, 전문가들 뭐 이런 학자들도 이제 이번 이 사태가 지나고 나면은 근본적으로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그 인간의 그 삶의 패턴 자체가 좀 많이 이제 달라지지 않을까. 이제 뭐 우선 뭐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제 그 아무래도 뭐 구매 활동을 하더라도 그 예를 들어서 뭐 직접 몰에 다니면서 이제 구매를 하고 이제 그러는 행위보다는 뭐 지금도 뭐 다들 배달 내지는 인터넷 주문으로도 이미 뭐 많이들 이제 하고 있었는데, 이번 사태 이후로는 오히려 더 많이 늘어나겠죠. 이제 평소에 그렇게 그 인터넷 구매를 안 했던 사람들도 뭐 설상가상으로 음식 배달을 시켜 먹더라도 이제 그런 게 이제 조금씩 습관화가 되면 그런 이유로도 또 좀 늘어날 것 같고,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그 아예 여기도 그 인터넷 그 스마트폰은 물론 뭐 스마트폰이 다 좋은 거 쓸 수는 없죠. 비싸고 이런 거는 못 쓰는데, 요즘은 뭐 값이 싼 전화기라도 그 웬만큼 인터넷에서 뭐 유튜브나 뭐 기본적인 거 뭐 할 수 있는 것들은 그 다 이제 기본적인 그런 스마트 그런 작동들은 다 이제 되니까, 설상가상으로 이 개도국에도 돈이 없는 애들도 뭐 청소부든 뭐 가정부든 일반 뭐 공장 생활하는 애들이든 이 스마트폰은 다들 잘 써요. 잘 쓰고 이제는 뭐 벌써 오래됐잖아요. 뭐 다 인터넷으로 뭐 조회를 못하는 게 없으니까 뭐 웬만한 건 다 뭐 인터넷 조회는 다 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뭐 우리나라 또 검색 그 하는 데가 또 몇 군데 있잖아요. 뭐 네이버라든지. 근데 이쪽은 내가 쭉 봐도 자국 내 우리나라처럼 뭐 그렇게 검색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없어요. 그런 사이트는 없고, 주로 여기 애들이 다 쓰는 게 중남미 애들은 뭐 페이스북은 아예 뭐 다들 뭐 웬만한 애들은 다 써요. 페이스북에다가 뭐 이메일이야 기본적인 거고, 네, 그리고 뭐 유튜브, 그리고 이제 최근 몇 년 전에 그 인스타그램이라고 그게 또 인기더라고요. 여기 젊은 애들 뭐 거기는 뭐 동영상 사진 뭐 거기 또 할 수 있는 것들이 또 페이스북하고 또 달리 또 기능들이 좀 더 추가가 되는지 그 인스타그램 뭐 아무튼 뭐 기본적으로 여기 또 우리가 그 카카오 쓰듯이 이 바깥에 나오면은 주 왓츠업이라고 많이 써요. 그 이제 미국 거 같은데 그 왓츠업은 뭐 저 같은 경우도 여기 바깥에 뭐 오래 더 살다 보니까 contact 그 point contact person들이 내가 가끔 이렇게 보면은 카카오 쪽도 뭐 한국 사람들이 많죠. 많지만은 이 왓츠업 쪽이 오히려 더 많아요. 뭐 저도 가끔 깜짝 놀라요. 뭐 이렇게 좀 연락을 좀 해볼까 하는데 뭐 다 이렇게 공유를 좀 해볼까 하려고 이렇게 쭉 넣다 보면은 500명이 넘어요. 왓츠업 같은 경우가. 그 카카오도 뭐 한 300명 이렇게는 됩니다만 아무튼 이쪽 애들이 그 인터넷 그 스마트폰 쓰는 거는 뭐 아주 그 지위가 높고 낮고 뭐 돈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다들 그 인터넷 혜택을 받고 그런 그 IT 쪽에 그 발달된 문명 혜택은 뭐 한국이나 여기나 뭐 다 사람들이 다 잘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특히 이제 그 영향이 이제 보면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그 이쪽에도 보면 이동통신 회사들이 그 뭐 자꾸만 충동질을 하니까 이동통신 회사들이 자꾸 이런 거 저런 거 좋은 거 계속 그 뭐 자기네들 저기 문자로 다 보내주고 뭐 안내를 하고 그러니까 저절로 다 배우는 거죠. 뭐 이동통신에서 자꾸만 그 제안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이거 하면 이렇게 해준다 저렇게 해준다 뭐 그러면서 이제 배우면서 쓰면서 이제 그런 게 이제 자연스럽게 예를 들어서 그 밑에 층에 뭐 공장 생활하고 최저임금비 겨우 받고 생활하는 애들까지도 일단 스마트폰 쓰는 거는 다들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또 이쪽은 또 보면 중남미 쪽으로 여행을 하시면 또 제가 가본 데는 예를 들어서 뭐 에콰도르도 그 우버 택시 시스템이 있고 과테말라도 우버가 있고 뭐 미국은 당연히 우버가 있고요. 우버 택시가 그 파나마시티 여기도 우버 택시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버가 안 들어가는 나라라도 예를 들어서 중미에도 온두라스, 니카라과 같은 나라도 우버 택시는 없지만 그 자기네들 자국 내에 그 로컬 또 그런 앱을 만들어서 택시 활용들도 하고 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다 이제 그 택시 운전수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다 하는 거잖아요. 우버가 마찬가지도. 우버도 뭐 택시 운전수들이 뭐 우버에서 무슨 투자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택시 운전수 자기가 갖고 있는 스마트폰 가지고 다 앱을 연결해 가지고 우버 택시 뭐 우리가 손님들이 택시 우버 택시 부르는 사람들이 뭐 그거 앱 설치했듯이 다운받아서 똑같아요. 뭐 다 그렇게 다들 잘 쓰고 있고. 그래서 제가 다녀보면 인터넷 관계에 대해서 IT 쪽 이쪽에 이제 개발이 되고 그 선진국들이 그 미리 좀 앞당겨서 그 좀 개발된 거를 먼저 좀 이렇게 누릴 수 있다라는 거는 그 짧은 기간 같아요. 잠깐. 예? 불과 뭐 6개월도 안 되고 불과 뭐 한두 달 금방 다들 이쪽으로 다 제품도 그렇고 금방금방 제품들도 이쪽으로 와요. 뭐 이 애플 제품들도 뭐 삼성 것도 그렇고 뭐, 한번 조금은 늦을 수 있겠죠. 한국보다는 몇 달 정도는. 그렇지만 뭐 그런 쪽은 아주, 아주 이쪽도 뭐 거의 수준이 거의 그 인터넷 와이파이 쓰는 수준들은 뭐 다 거의 전 세계적으로 다 비슷하지 않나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이쪽 라틴 아메리카는 그 에스파뇰을 많이 쓰잖아요. 전부 이제 대부분 국가들이 멕시코부터 시작해서 한 30개국이 쓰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이동통신 회사들이 참 돈 벌기가 좋아요. 뭐 전부 한 언어로 뭐 수십 개 국가에다 다 이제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또 중미에는 보면 제가 그 계약한 거는 이제 끌라로라고 그 이동통신이 이제 그 멕시코가 그 원산지 같은데 그 뭐 아마 전 세계적으로 뭐 제일 부자라고 그러던가 뭐 그 사람이 뭐 그런 패밀리가 갖고 있다는 그 이동통신 회사인데 멕시코예요. 그 이제 중미 5개국하고 파나마, 그 다음에 멕시코는 포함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이제 이 나라 말로 Sin Frontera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 패키지, 그 계약하는 그 이동통신하고 계약하는 패키지 이름인데 그러니까 그 국경이 없는 계약이라는 그런 말로 이제 결국은 이제 중미 5개국하고 파나마, 그 다음에 카나다까지, 카나다, 미국까지, 예, 멕시코도 아마 같이 쓰나 모르겠어요. 네, 멕시코에서는 내가 한번 써본 기억이 없는데 마찬가지 포함이 됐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8, 9개국에 그 계약 하나로, 한 나라에, 예, 계약 하나로 그 한 달에 뭐 30불에서 내가 쓰고 있는 거는 한 45불 정도 냈나요? 미국 가면은 미국 가서 쓸 때만 3불이 더 들어가요. 신고할 때. 예, 미국 갈 때. 그러면 미국, 카나다 다 쓰고. 그러니까 몇 개국을 칩 하나로다가 자연스럽게 똑같이 국내 로컬에서 쓰듯이 인터넷도 다 그렇게 쓰고 그래요. 그런 또 장점이 있더라고요, 이쪽은. 그 뭐 언어가 다 통하니까 같이.
그래서 이쪽은 자, 어떤 그 인터넷 생활, 와이파이 인터넷 쓰는 거는 뭐 선진국이나 개도국이나 거의 수준들이 거의 비슷하다. 뭐 저는 그렇게 지금 봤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오늘 또 에스파뇰 한마디 보겠습니다. 우리말로 그 에어컨이 고장이 났어요. 에어컨이 고장이 났어요. 이 나라 말로 El aire acondicionado no está funcionando. No está funcionando. 고장이 났다는 얘기죠. 에어컨이 고장이 났어요. El aire acondicionado no está funcionando. No está funcionando. 에어컨이 고장 났어요. El aire acondicionado no está funcionando. 발음기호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또 뵙겠습니다.